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3장 11절로 14절에 있는 말씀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258면 되겠습니다. 258면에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11절로부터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에 다 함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읽어드린 로마서 13장 11절로 14절은 그 유명한 성 어거스틴을 회심케 한 생명력 있는 말씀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거스틴을 연구해 보면 성 어거스틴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타임 컨셉트입니다. 시간관념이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 논문을 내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 타임 컨셉트의 주제가 되는 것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과 우리 인간 관계에서의 타임 컨셉트, 그것을 잘 정리해주는 그런 귀한 논문이 여기서 나옵니다. 어거스틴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었습니다마는 계속해서 옛 생활과의 관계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자꾸 옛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생각과 생활에 있어서. 그래서 새 생활과 옛 생활, 그리스도인으로의 생활과 세속적인 생활 사이에 갈등을 가집니다. 이 갈등에 고민하고 어느 날 깊은 묵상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을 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펴보라 그랬습니다. 펴보라 하는 큰 소리를 듣고 옆에 있던 성경을 무작정 한 탁 폈습니다. 폈더니 로마서 13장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읽고 읽고 또 읽었습니다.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을 읽고 읽고 수백 번 읽으면서 마침내 이 말씀의 능력이 내게 확 다가올 때 그동안에 끊지 못했던 세속 다 끊어버리고 깨끗하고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서 성 어거스틴이 됐습니다. 어거스틴이 이 말씀을 읽은 것이 아니라 말씀이 어거스틴을 사로잡은 것입니다. 말씀의 깨달음에 의하여 어거스틴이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거스틴을 완전히 포로해서 완전히 중생합니다. 그 중생은 아주 신학적 중생이었습니다. 여기서 그가 성 어거스틴이 되게 됩니다. 그 빛의 능력에 의하여 무능했던 어거스틴이 능력의 사람이 됩니다. 그 빛의 능력에 의하여 그 많은 어두운 고민과 세속적 정욕이 싹 사라지고 새로운 빛의 능력에 이끌리어 사는 성 어거스틴이 되었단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밤이 깊었다. 여러분, 빛이 없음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는 빛 안에 살기 때문에 빛의 고마움을 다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철학적으로 한번 잘 정리해 보세요. 빛은 모든 가치의 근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아름다움이 앞에 있어도 어두우면 아름다움은 없습니다. 아름다운 꽃이 있습니다. 그러나 빛이 없으면 이 꽃은 아름다움도 추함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인들이 좋아하는 다이아몬드, 그거 빛이 없으면 다이아몬드는 돌덩어리입니다. 아무 소용없습니다. 빛이 있을 때만 모든 것의 가치가 살아납니다. 그런 거로 가치의 근본입니다. 그런가 하면 빛이 있을 때만 지혜도 있고 능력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힘이라는 게 뭡니까? 빛이 없으면 힘이 없습니다. 눈을 뽑힌 삼손같이 힘이란 빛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빛이 없으면 모든 힘은 다 무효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곧 생각해야 합니다. 잠깐 잊어버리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빛을 보기 위해서는 주관적인 인식과 객관적 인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관적이라는 말은 내 눈이 떠야 됩니다. 우선 눈을 떠야 보지 않습니까? 눈이 밝아야 됩니다. 그래서 눈이 밝지 못하면 안경을 쓰고 별짓을 해서라도 눈을 밝게 해서 내 눈이 밝을 때만이 모든 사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우스운 얘기입니다만은 제가 오래오래 전에 이 안경을 벗는 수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수십 년 동안 쓰던 안경을 벗었습니다. 이 병원에서 이 수술을 받고 이 깨끗한 눈을 만들어가고 그리고 밖으로 세상을 보니까요, 또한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전에는 뿌옇게 보던 건데 그 먼 산의 아름다움, 그 아름다움 너무 좋아서 사실로요, 그날 제가 차를 몰고 강원도 가서 하루 종일 돌아다녔어요. 참 아름다워를 부르면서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내 시력이 약하니까 이게 전부가 다 그저 대충대충 보았던 거예요. 먼 것은 그저 안 보이거니 하고 이렇게 살았던 건데 확 열고 보니까 이 총천연색이더만요. 이렇게 세상이 아름다울 수가 없어. 그래서 하루 종일 돌아다녔습니다. 자관 내 눈을 뜬다. 내 눈이 밝아질 때, 내 시력이 밝아질 때 비로소 세상의 아름다움은 아름다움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아무리 눈을 뜨더라도 깜깜하면 못 봅니다.
빛이 없으면 모든 아름다움은 사라집니다. 모든 지혜도, 모든 지식도, 모든 능력도 사라집니다. 빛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눈을 뜬다. 주관적 인식입니다. 만물이 빛의 반사에서 그 본연의 모습을 볼 수 있다. 객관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빛을 가끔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빛 안에 인식이 있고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고 형통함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밤이 깊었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지혜와 지식과 능력이 그 능력을 다 소실하는 겁니다. 다 무효화되는 겁니다. 암흑기가 되는 겁니다. 암흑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인간의 아름다움, 능력, 지혜, 권세, 그 모든 것이 다 깨끗하게 암흑기에서 무효화되는 것입니다. 무력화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두움입니다. 밤이 깊었다. 혼돈의 세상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말입니다. 인식하는 데 있어서 경험으로 아는 사람이 있어요. 부딪혀보지 않으면 전혀 믿질 않아요. 자기가 경험하기 전에는 남의 말을 듣지 않아요. 내가 보아야 되고 내가 만져야 되고 내가 먹어봐야 되고 내가 그런 고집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이건 경험주의적인 사람이지요. 그런가 하면 지식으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경험하지 않았더라도 다른 사람의 경험을 내가 받아들여요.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지식을 내가 받아들임으로 그것이 내 경험이 되는 거예요. 내 경험의 세계가 넓어지는 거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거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런가 하면 경험하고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매를 맞아도 왜 맞는지를 몰라요. 내가 엄청난 시련을 겪어도 그 신령한 의미를 모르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아픔은 아는데 원인은 몰라요. 그것이 인간이에요. 그러면 또 하나의 사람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는 사람. 이 사람은 자기가 경험한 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깨달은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믿음으로 말씀을 수용할 때, 믿음으로 진리를 받아들일 때 곧 그것이 지혜가 되고 지식이 되는 거죠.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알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 이런 형태의 사람이 있어요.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다. 현 시점은 어두움입니다. 밤이 깊었다. 이 시기를 알라. 그랬어요. 이 시기를 알라. 이 시기라는 말이 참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헬라어에 있어서는 시간의 각 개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그 고급 시계를 찾습니까? 고급 시계를 차고 딱 보면 거기 뭐라고 써 있는 거 아니? 크로노메타라고 써 있습니다. 시계라고 써 있지 않아요. 크로노메타. 이건 크로노메타, 크로스, 크로노메타. 이건 아이온의 시계를 말하는 거예요. 영원한 시간, 영원한 시간을 내게 가르쳐주는 메타다. 그게 크로노메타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이라고 하는 영원한 시간이 있어요. 이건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그런가 하면 우리 인간에게 주어지고 세상에게 주어진 시간, 그건 카이로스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카이론 이렇게 나옵니다. 이 시기를 알라, 카이론을 알아라. 영원한 하나님의 시간이 아니고 그 영원 속에 있는 우리 하나님 사람에게 주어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given time, 주어진 시간, 요 제한된 시간, 내게 주어지는 시간을 알아라. 그게 뭐냐? 밤이 깊었다. 그리고 밤이 깊었으니 아침이 가까워하고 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큰 섭리 속에 주어진 작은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given time, 카이론이라고 하는 이 시기, 이 시기를 알아야 한다. 그 의미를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밤이 깊었다. 그 뭘 의미하는 겁니까? 낮이 가까웠다. 여러분, 저는 그 옛날 6.25 전쟁 때 군인으로 있으면서 밖에서 그 무서운 아침에 밤을 지내면서 보초를 서본 일이 있습니다. 초조하고 불안하십니다. 이 밤을 무사히 지내야 하는데 밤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어쨌든 참 중요합니다. 많은 군인들은 여기서 자고 있고 나 하나만은 자지 않고 거기서 지금 서서 밖에서 이렇게 총을 들고 밤을 새웁니다. 그 밤이 어찌 긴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둘이서 밤을 새워본 사람들은 압니다. 초저녁은 해도 없고 달도 없고 다 없는 것 같아도요, 훤합니다. 별빛만 가지고도 훤합니다. 많은 모든 것을 알아볼 만큼 훤합니다. 그러다가 새벽 3시쯤 되면은요, 이상합니다. 깜깜해집니다. 그 다음에 별빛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면이 깜깜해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3시쯤 가서. 그랬다가 저 동쪽이 훤하게 밝으면서 새벽별이 탁 올라옵니다. 얼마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밤이 깊었다. 그것은 아침이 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밤이 깊었다. 이제 아침이 곧 다가오고 있다 하는 징조입니다. 그러니까 빛을 보고 빛을 아는 게 아니에요. 어둠을 보고 빛을 아는 거예요. 깊어지는 밤을 보면서 의식하면서 가까워지는 새벽을 의식할 줄 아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직은 밤입니다. 그러나 아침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은 밤입니다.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침이 가까웠다는 징조입니다. 그 징조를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아직은 밤입니다. 그러나 벌써 아침이 오고 있구나. 그리고 내 의식, 내 생활 양식, 내 신앙은 벌써 아침에 가 있어야 됩니다. 깊어지는 밤에서 아침을 알고 가까워지는 아침을 알고 내 생활 양식은, 내 철학은, 내 가치관은 벌써 저 아침에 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왜요? 곧 아침이 올 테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가끔 보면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새벽에 나오면서 보면은 승강기에서 만나는 분들, 지금 깜깜한 밤입니다. 그러나 보면 예쁘게 화장하는 분들이 아주 모양을 내고 최대한도로 예쁘게 하고 승강기를 타는 그런 아가씨들을 봅니다. 이 밤중에 화장은 왜 한 겁니까?
왜 세수를 하고 왜 단장을 하는 겁니까? 그것은 바로 아침이 오고 있기 때문이죠. 밤중에 화장을 안 하고 나섰다가는 아침이 되면은 그 꼴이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밤이지만은 내 생각은 벌써 낮에 있단 말입니다. 그런 거로 낮과 같이 단정히 해야죠. 밤에 살지만은 낮과 같이 단정히 해야죠. 아무도 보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살아야죠. 이것이 타임 컨셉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여러분, 아직은 밤입니다. 밤에 깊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밤은 깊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밤입니다. 그러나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아무도 보는 사람 없어요. 보는 것처럼 살아야 돼요. 나는 혼자예요. 그러나 많은 구름과 같이 둘러싼 성도 속에 내가 살아요. 지금은 답답하고 암담합니다. 그러나 아침은 곧 옵니다. 그 시간, 그 시간과 같이 밝은 아침처럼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깊은 밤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밤이 많이 깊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여기서 아침을 봅니다. 아침을 의식합니다. 벌써 빛의 자녀로 삽니다. 혼돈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봅니다. 절망 속에서 새 소망을 봅니다. 무능함과 허탈함에서 항상 새로운 가치를 봅니다. 가치란 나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빛 속에 있는 겁니다. 빛 속에, 영원한 신령한 빛, 말씀의 빛 속에 가치가 있는 겁니다.
항상 충만함과 성실함을 재정비해야 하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어두움의 일을 버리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저희들을 어두움을 헤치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어두운 세상을 살지만은 우리의 마음은 저 밝은 세상을 바라보며 주 앞에 성실하게 오늘도 마음의 옷을 여미고 정직하고 신실한 마음으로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주여, 이 어두운 속에 살면서 빛을 사모하고 빛의 확실함을 믿고 빛 안에 살고자 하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을 귀히 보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그 영의 눈을 들어 빛을 보게 하시고 새로운 감각을 주어서 빛을 체험하게 하시고 가까워오고 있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빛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